서학개미 잘 먹고 갑니다. 애플, 테슬라 매도. 세상에 제가 이거 눌러보고 이제 예탁결제 들어가 보니까 실제로 의외더라고요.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 테슬라 최근에 사모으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제 지쳐가지고 떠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월 미국 주식 포지션이 처음으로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매도로 돌아섰고, 여러분 구월 이제 끝났는데요. 시월 됐는데 테슬라 주가가 요즘 역시 좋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이 구월 한 달 동안의 빅세븐 수익률 그래프인데요. 야, 웬일인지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수익률이 좋습니다. 빨간색이 테슬라 그래프고요. 나머지가 빅식스거든요. 이제 여기 제가 장표로 넣어놨는데, 물론 이제 테슬라가 올해 수익률은 꼴찌입니다. 아, 슬픈 얘기인데 <laughs> 테슬라가 올해 수익률로는 빅세븐 중에 꼴찌 사 점 팔 퍼센트지만 엔비디아 이런 친구들은 백사십오 퍼센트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많이 벌어지긴 했는데 구월 달에 좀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수혜가 뭐냐면 테슬라한테 지금 우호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일단은 시월 십일 날 로보택시도 기대가 되고, 원래 주가는 기대감으로 먼저 가는 거니까. 그래서 막 그런 분들 있어요. 로보택시 전날에 팔 거다. 그러니까 이제 sell the news라고 하죠. 이제 이벤트 전까지 기대감으로 오르니까 그날 별거 없으면 또 폭락할 수 있으니까 나는 그 전까지만 들고 있다 팔란다. 뭐 이러시는 단타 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그런 기대감도 있고, 미국도 금리 인하하면 금리 인하 수혜주가 자동차도 될 수 있고, 또 중국 경기 부양도 이번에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가 봐도 삼 종 수혜를 다 받는 주식 중에 하나가 테슬라 아닌가. 제가 테슬라도 들고 있어서 좀 편향되게 말씀을 <laughs> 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구월 수익률 보시면 오히려 엔비디아 같은 주식들이 좀 주춤한 사이에, 엔비디아 독주가 멈춘 사이에 테슬라가 좋았다. 그래서 지금 돌아오는 주에 영상 보시는 시점에 테슬라가 이제 중국 인도량도 발표하는데 과연 서프라이즈 나올지, 잘 나와주면 또 주가도 좋을 수도 있고, 중국이 지금 경기 부양하니까 이제 시차를 두고 또 중국에서 테슬라나 전기차들 잘 팔린다는 소식 나오면 아무래도 테슬라도 미국 다음으로 큰 시장이 중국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거기다가 이제 로보택시 이제 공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월이니까 이제 진짜 가시권에 접어들었는데 아, 기대가 됩니다. 좀 서프라이즈 좀 시원하게 뭔가 보여주면 좋겠는데 너무 또 기대가 앞서가는 걸 수 있지만, 머스크가 또 약간 기대감을 부풀려주는 말을 합니다. 로보택시 공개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야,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래서 이게 뽐뿌인지 이제 머스크 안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야, 또 뻥친다, <laughs> 허세다, 또 주가 올리려고 뭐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테슬라에 진심이신 분들은 야, 기대된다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코멘트를 단 게 로보택시가 결과적으로는 버스보다 요금이 저렴해질 것이다. 야, 그러니까 결국 버스가 필요 없게 된다는 의미인데, 저는 이제 테슬라라서가 아니고요. 결국 자율주행 시대가 오면은 이미 중국은 와가지고 택시 기사들이 시위하고 항의하고 난리 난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버스의 형태가 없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몇 년 뒤에는 우리 공상과학 영화 보듯이 우리 막 에스에프 영화 보시면 다 대부분 자동차들 무인으로 다 자율주행하면서 뭐 약간 다른 형태의 버스인 거죠. 그런 자율주행 운송 서비스를 하는 기업이 테슬라나 뭐 다른 테크 기업들이 돼 있을 수도 있겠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런 버스 기사분들이 운전하는 서비스가 아니라 이렇게 또 형태가 바뀌는 순간이 다가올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합니다. 또 이제 상상력의 순간이 될 수 있겠는데, 아직까지는 뭐 여기에 대해서 반박하시는 논문이나 기사 보시니까 택도 없다. 아직은 요금이 안 맞는다. 수지 타산이 안 맞는다. 근데 이제 조금 미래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아직은 버스보다는 비싸겠지만 점점 더 싸지는 순간이 오면 이제 교체가 되겠죠. 이제 점점 도입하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도 뭐 로봇이 그 음식 배달하고 로봇이 서빙하는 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말이 되냐 했는데 지금 벌써 지방에 식당 가시면 로봇 도우미들이 서빙을 다 해주잖아요. 음식 다 서빙 해주잖아요. 뭐 그런 것들처럼 몇 년 뒤에는 우리 로봇 택시가 그냥 너무 일상화돼 있는 순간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좀 긍정적인 상상의 나래를 좀 펼쳐봤고, 제가 그리고 좀 더 와닿는 사례가 혹시 이거 아시나요? 지금 서울시도 제가 영상을 찍는 이 시점부터 심야 자율주행 택시를 이제 최초로 운행하기 시작합니다. 강남 일대에 여기 강남역이고 대치동, 개포동, 도곡동, 청담 이쪽으로 이제 강남대로 요 도로를 심야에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자율주행 서비스 택시를 운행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그래서 이제 카카오 택시 아시죠? 딱 카카오티 택시 키시면은 여기 이제 서울 자동차라고 해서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혹시 강남 일대 심야에 놀러 오시거나 하신 분들은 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면은 자율주행이 되는 거죠. 여기서 무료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카카오 모빌리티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거고, 기술은 이 전문 자율주행 서비스 회사 에스더블유엠이라는 우리나라의 또 자율주행 전문 회사가 있더라고요. 저 잘 몰랐는데 이렇게 합작을 하고 서울시가 이제 허가 내줘야 되니까 민관이 합동으로 자율주행 서비스 시장을 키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정말 우리나라도 카카오택시 불렀을 때 택시 기사님이 오시는 게 아니고 이미 미국은 하고 있지만 자율주행 택시가 와가지고 우리를 태워서 다닐 수 있겠다. 이미 하고 있는 거죠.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완전 무료고요. 지금 타시면 무료입니다. 무료고 잘 되면 이십오 년부터 유료화 목표인데, 이게 지금 테슬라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자율주행 기업들이 이제 내년에 전면 유료화를 목표로 지금 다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오 년이 약간 자율주행의 원년이나 자율주행이 본격적으로 주목받는 해가 될 수도 있다. 조심스럽게도 말씀드려봅니다. 예측은 어렵지만. 그래서 요걸 보니까 이해가 더 잘 되는 게 요거죠. 지금 미국에 계신 분들은 뭐 더 잘 아시겠지만은 요 똑같은 앞에서 제가 보여드린 이 서비스랑 똑같은 게 구글의 웨이모입니다. 그래서 구글의 웨이모도 미국에서 이런 식으로 웨이모 원이라는 앱을 받으시면 이제 딱 여기 승차하는 곳에서 여기 보시면 자율주행 택시 쓰는 곳에서 딱 이제 앱으로 부른 다음에 기다리면 이 택시가 옵니다. 알아서 사람이 없는데 와가지고 이제 타가지고 이제 요금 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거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우버라고 하는 카카오 택시 같은 카카오티 같은 기업이랑 협업해서 하는 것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기업들도 이천이십오 년에 테슬라 덕분에도 또 관심 한번 받을 수 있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자면 구글도 모멘텀이 또 하나 더 있고 웨이모라는 자회사 자율주행 모멘텀, 지금 실질적으로 자율주행 서비스하는 건 구글의 웨이모가 거의 유일하죠. 앞서가는 기업이고, 테슬라가 여기서 얼마나 이제 메기처럼 시장을 뒤흔드느냐 이번에가 진짜 중요할 것 같고, 우버 같은 기업도 협업해서 하니까 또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제가 최근에 보니까 샌프란시스코 시민들은 로보택시에 이미 익숙해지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길 가는데 자동차가 지나가는데 거기에 아무 사람이 안 타고 있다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섬뜩하잖아요. 근데 이제 <laughs> 처음에는 다들 불쾌한데요. 자동차가 도로에 달리는데 운전대에 사람이 없으면 되게 이상하다고 느껴질 거 아니에요. 이질감이 들고 저거 괜찮나 하실 텐데, 요즘은 샌프란시스코에 사시는 분들도 이제 로보택시 익숙해져가지고 점점 이런 시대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좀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도 지금 높아지고 있고, 상용화, 테슬라 로보택시 행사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 시장이 커지면서 좀 기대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중국의 부양책까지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돈도 풀리면서 지금 테슬라한테 도움을 주는 말이 많죠. 테슬라한테 좋은 환경이 이어지고 있죠. 지금 중국도 부양한다고 하니까 전기차 기업들 같이 폭등세 보였는데 테슬라한테도 우호적인 환경이고, 지금 그러니까 로보택시 모멘텀도 있고 금리 인하, 중국 부양책 모멘텀까지 있어서 테슬라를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올해 부진했던 거 하반기 연말 삼 개월 남기고 한번 또 시원하게 불 뿜어줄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그런데 또 의외로 제가 오늘자 기사를 보니까 테슬라에 지치셨는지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서학개미 잘 먹고 갑니다. 애플 테슬라 매도. 세상에 제가 이거 눌러보고 이제 예탁결제원 들어가 보니까 실제로 의외더라고요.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 테슬라 최근에 사모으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제 지쳐가지고 떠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월 미국 주식 포지션이 처음으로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매도로 돌아섰고, 그러니까 한국에 계신 투자자분들 중에 구월 들어서 미국 주식을 사기보다는 파는 분들이 처음으로 많아진 거고요. 올해 들어서 처음이고, 종목별로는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의 매도세가 집중됐다. 어, 좀 의외였습니다. 테슬라 별로 오른 것도 없는데 그러면 이제 손절하고 나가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테슬라 수익률이 플러스가 된 게 올해인데 이제 플러스 되니까 그냥 아 별로다 별로 막 이러면서 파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실제로 매도로 돌아섰는데 참 이게 좀 슬픈 얘기인데, 제가 슬픈 얘기 드리자면은 이제 물론 이 기사 하나 가지고 평가하긴 그런데 개인들이 팔아야 이게 본격적으로 주식이 오른다는 슬픈 전설이 있거든요. 이게 전설이 아니고 <laughs> 개인들이 팔아야 그 주가가 가벼워지면서 몸이 가벼워지면서 주식이 본격적으로 랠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반대로 개미들이 많이 산 주식들은 많이 못 오른다라는 격언이 있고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야 이게 진짜 테슬라 주가가 사 년 동안 박스권이었거든요. 이게 사 년 수익률 제가 계산해보니까 칠십사 퍼센트인데 어우 사 년에 칠십사 퍼센트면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지만 이게 이제 약간 횡보하는 느낌이긴 하잖아요. 저점에 잡으신 분들 제외하고는 수익률이 거의 제로에 수렴하기 때문에 아, 이 테슬라 다시 안 산다 하고 팔고 많이 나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더 오르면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 고점에 물렸었던 분들은 이 년 만에 탈출하시고 이렇게 손바뀜이 일어나겠죠. 야, 그래서 테슬라가 이제 좀 손바뀜이 본격적으로 일어나려고 하는 건가 하는 또 생각도 해봅니다. 뭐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올해 수익률이 이제 플러스 돌아섰는데 다른 빅테크에 비해서 한참 모자른 수익률이긴 합니다. 요것도 이제 분위기 공유 차원에서 전달 드려봤고요.
돌아오는 주에 테슬라 전기차 인도량 발표랑 로보택시 행사, 요거에 따라서 단기 주가 변동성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기대 이상의 뭔가를 공개하면서 상반기 엔비디아가 주도주였는데 이제 엔비디아 좀 쉬는 사이에 테슬라가 주도주 자리를 꿰차고 이천이십오 년엔 또 테슬라가 자율주행의 대장주가 돼서 달릴지 아니면 또 그냥 한참 더 횡보를 하는 또 구간으로 돌아갈지, 아, 저도 기대가 됩니다. 좀 궁금해가지고 같이 한번 정리해봤고요. 당분간은 계속 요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고, 또 그리고 기존 주도주였죠. 기존 주도주 정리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주식들, 이슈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정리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 반도체 주식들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건 역시 마이크론이었습니다. 마이크론, 우리나라의 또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경쟁사이기도 한 메모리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만드는 마이크론이 또 실적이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주가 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래서 반도체 겨울이 온다 막 이런 국내에 겁주는 기사들이 많았는데, 요 마이크론이 아유 아닙니다 하면서 에이아이 수요 역시 끄떡없고 반도체 너무 좋습니다 라고 하면서 좀 우려를 줄여줬고요. 그 덕분에 수많은 반도체 장비 기업들 올해 좀 별로 안 좋았거든요. 반도체 장비 기업들 주가 올랐고요. 엔비디아도 주 후반부에 중국 규제 이런 것 때문에 좀 빠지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 그거는 그냥 별로 큰 이슈는 아닌 것 같고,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이 나쁘지 않았다. 중국 부양 관련주들도 올랐고 에이아이 주도주들도 같이 오르는 이렇게 투트랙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에이아이도 있고, 그리고 원전주들도 요즘 좀 관심들이 많이 늘어나신 것 같아요. 조금씩 소형 원전, 뭐 전력 원전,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전력에 공급하는 에너지가 원전 기반인 그런 기업들도 계속 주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에이아이 주도주 대장주였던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라는 회사가 이제 팔 점 이 퍼센트 빠졌는데 회계 조작 우려가 계속 불거지면서 조금 주가가 부진한 상황입니다. 원래 되게 잘 나가서 엔비디아보다도 잘 나갔던 회사였는데 올해 수익률이 많이 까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테슬라도 주도주가 될 수 있는데, 이제 사실 비상장이긴 하지만 오픈 에이아이도 상장하면 진짜 어마어마한 그 한 시대를 풍미하는 주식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언젠가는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좀 흥미로운 기사가 나왔어요. 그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매출 목표가 공개된 겁니다. 이걸 이제 뉴욕타임즈에서 보도를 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성장세를 계산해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 한번 보시면 챗지피티 지금 저도 구독하고 있지만 오픈 에이아이가 올해 매출이 두 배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내년엔 세 배 증가가 목표입니다. 여러분, 성장률이 빨라진다는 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닌 거 아시죠? 그러니까 엔비디아도 지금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어서 주가가 주춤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계속 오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오르는 기업은 없는데 오픈 에이아이는 올해 두 배, 내년에 세 배. 야, 성장세 가파라지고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숫자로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오픈 에이아이 챗지피티 덕분에 매출이 십육억 달러에서 올해 예상 매출이 삼십칠억 달러인데 두 배 반 성장입니다. 백삼십일 퍼센트 기사 계산해봤거든요. 그리고 내년 목표가 백십육억 달러인데 이게 이백십사 퍼센트, 세 배의 성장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천억 달러가 목표인데 이거 연평균으로 계산해보시면 지금부터 매년 두 배씩 올라야 돼요.
야, 그러니까 기업 가치 성장이 뭐 어마어마한 거죠. 물론 이건 이 회사의 자체 목표치니까 달성을 못할 수도 있고 뭐 훨씬 더 많이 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엄청나게 내부적으로 낙관론적으로 본다는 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샘 알트먼이 지금 자신만만한지 지금 완전 눈빛에서 자신감이 느껴지잖아요. 막 진짜 거의 세상을 지배할 것처럼 뭐 그러고 다니는데 근거 있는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내부적으로 봤을 때 야, 이거 대박이다 이렇게 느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매출이 지금에 비해서 뭐 진짜 수십 배 늘어날 걸로 전망이 되다 보니까 이제 구독료도 쭉쭉쭉 올리겠다. 어차피 이용자들 늘어나는 거 보니까 쉽게 말해서 넷플릭스도 구독료 올려도 구독하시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쿠팡도 구독료 올려도 구독자 이탈이 거의 없었다고 하던데 그런 것처럼 자신감이 있는 거죠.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챗지피티의 현재 구독료가 월 이십 달러인데 향후 사십사 달러까지 인상할 거다. 육만 원 정도까지 올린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구독한 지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대만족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월 이십 달러 써서 이 정도 생산성이 늘릴 수 있다면 저는 이제 돈 아깝지 않은데 뭐 육만 원까지 늘어난다면 조금 비싸다고 느낄 수 있지만 감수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직원 한 명 쓰는 거만큼에 준할 정도로 생산성이 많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 이제 현재 비상장 기업으로 오픈 에이아이가 시총 삼 위입니다. 일 등이 틱톡을 가지고 있는 바이트댄스, 이 등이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스페이스X 우주기업이죠. 그거 다음으로 이제 오픈 에이아이인데요. 지금 이, 삼 등이 비등비등하게 이제 시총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 이제 이거 몇 년 안에 상장할 겁니다. 분명히 오픈 에이아이 이제 때가 되면은 상장할 건데, 이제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시총 순식간에 상위권 진입하면서 약간 나중에 스페이스X도 상장하고 할 텐데, 약간 테슬라, 스페이스X랑 이제 우주, 그다음에 자율주행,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 막 이런 삼 대장 막 이런 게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당연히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다 좋은데 이제 그런 또 다른 새로운 주도주 시대가 열리는 날이 또 오지 않을까. 빅테크도 영원한 건 아니니까 그런 상상도 좀 해보게 됩니다. 그 정도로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영향력이 막강한 건 맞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그래서 기업 가치도 높게 평가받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 주에도 오픈 에이아이가 드디어 이제 원래 비영리 기업이었죠. 이 이름 자체도 오픈 에이아이였는데 이제 영리 기업으로 전환한다고 발표하니까 이제 뜻이 다른 공동 창업자들은 다 나갔죠. 뿔뿔이 다 나갔습니다. 뜻이 다른 거죠. 그래서 원래 공동 창업하는 게 쉽지 않죠. 이게 이제 다 흩어지는데 지금 샘 알트만 혼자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샘 알트만이 지분을 받는다 안 받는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어쨌든 샘 알트만은 좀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정리하고 돈 본격적으로 끌어모으면서 이제 구독료도 올리고 목표치도 높게 해가지고 나름 이제 자기 야심이 있겠죠. 뭐 세계 정복이든 시총 일 등 달성이든 뭔가 또 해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일론 머스크의 경쟁자이기도 해서 맨날 둘이 싸우는데 또 지금 머스크보다 내가 더 유명한 사람이 돼야겠다 막 이런 야심이 있을 수도 있고 뭔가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가 나중에 상장하거나 이렇게 돈을 잘 벌게 된다 그러면 대주주인 마이크로소프트 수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아직은 주가에 반영은 안 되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에이아이의 실질 지분이 사십구 퍼센트 가까이 들고 있는 걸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상장하거나 매출이 지금처럼 뭐 수십 배가 오른다? 그러면 진짜 어, 마이크로소프트도 엄청난 돈을 벌게 되는 거니까 윈윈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샘 알트먼이 요즘 아주 자신감이 넘치고 영향력이 가장 증시에서 크다 보니까 긴 장문의 글을 쓰는데 이거 한번 에이아이 쪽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영문으로 돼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구글 자동 번역기 돌리면 한글로 쭉 번역됩니다. 짧은 글인데 쉽게 말해서 이제 인류가 다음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십 년 동안 인간의 능력 가속화, 인간의 능력이 빨라지는 속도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빨라질 거다. 마치 마법같이 느껴질 것이다. 라고 이제 엄청나게 긍정적인 얘기를 했고, 인류가 석기시대, 그리고 농업시대, 그리고 산업시대를 거쳐서 인텔리전스 시대로 넘어간다 라고 하면서 인텔리전스 시대, 인류는 다음 시대로 넘어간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되게 뭔가를 봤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어떻게 보면 무섭기도 하고 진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계속 이어지는 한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에 대한 투자도 계속 되지 않을까 싶고요. 거기다가 제가 앞서서 잠깐 이 원전 기업들도 말씀드렸는데요. 요즘 이제 차세대 원전 기업인 소형 원전 관련주들도 계속 급등하고, 어, 전력 관련주들도 좀 강력한 편이고 원전 이티에프도 강력한 편인데, 이번에도 이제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오픈에이아이 샘 알트먼이 백악관에 가서 초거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 지금 우리 오픈에이아이 이거 성장하는 거 봐라. 장난 아니다. 이제 자신감이 넘치는 발언을 했겠죠. 그래서 대규모 원전 기반의 지금과는 급이 다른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려면은 이제 원전이 필요하다. 막 이러면서 보고서까지 제출하고 강력하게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외신에 공개돼서 원전주들이 또 강세를 보였고, 젠슨 황도 거들었죠. 이제 데이터 센터를 위해서 원전이 필요하다면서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한 번 더 원전 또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대형은행 월가 열네 곳도 성명서를 냅니다. 기후회의에 모여가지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 등 열네 곳이 이제 원자력 발전 용량을 대규모 확대하는 거에다가 지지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의 복합적인 호재가 나오면서 원전주들이 계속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비스트라라고 하는 기업인데 좀 친숙하지 않은 기업이긴 하잖아요. 저도 이제 한 번씩 가끔 말씀드렸는데 원전 기반으로 전력을 생산하는 미국의 유틸리티 기업인데 이 기업이 올해 수익률 일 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 일 등이 지금 원전 기반 전력 공급회사 엔비디아를 꺾은 거의 유일한 기업입니다. 엔비디아가 에스앤피 오백 중에 이 등이고 삼 등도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라 그래서 원전 기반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자 지금 이게 다 고객사가 빅테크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메타 다 이 기업들의 고객입니다. 최대 고객. 팔란티어라고 하는 빅데이터 분석 기업, 지이 버노바라고 하는 전력 인프라 솔루션 관련 기업들도 대부분 에이아이 관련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고, 그래서 정리해봤는데요. 계속해서 지금 기존 에이아이 주도주, 에이아이 인프라, 빅테크 플러스 금리 인하주가 돌아가면서 왔다 갔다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타 치실 거 아니라면은 이런 식으로 좀 길게 보시고, 아, 이번 사이클은 계속해서 에이아이가 이어지고 있구나, 흐름 좋게 이어지고 있구나 라고 보시고, 또 금리 인하 유동성 공급 관련주들도 이렇게 관심 가져봐야겠구나 라고 해서 두 쪽으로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투자도 이렇게 나눠서 하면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저는 요걸 추천드립니다. 에이아이도 일부 가져가고 금리 인하 관련주도 좀 가져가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글로벌 금리 인하 수혜주인 소비재에 총정리된 리포트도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네이버 카페 소몽 라운지에 또 업로드 해둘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드디어 미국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계산해보니까 무려 이 년 육 개월 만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이었고, 이제 금리가 내려오기 시작하는, 여기 제가 이제 보여드린 그림에 따르면 요 구간, 금리 인하에 해당하는 구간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가장 우리 투자자 관점에서 궁금한 거는 금리 인하 이런 사이클에는 어떤 주식을 얼마만큼 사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담아놓은 게 제가 올해 출시한 소몽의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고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요즘 또 경기 둔화 우려, 중간중간 변동성도 커지는 구간인데, 이게 지금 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는지 진짜 위기가 시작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스스로 구분하고 싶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누구는 이렇다고 하고 누구는 저렇다고 하니까 지금 뭔가 진짜 시장 조짐이 좋지 않은가를 판별해주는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위기 예언가 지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소몽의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금리 인하 사이클과 또 중간중간에 찾아오는 조정장에서 스스로 이제 찐 위기인지 가짜 위기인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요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 담아놨으니까 나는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공부해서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영상 더보기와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미국 주식 투자를 십 년 가까이 해오면서 구독자분들이 어떤 것들을 특히나 궁금해하시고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 위주로 이 강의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더보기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